안녕하세요. 함께하면 행복해지는 토닥토닥 행자TV 오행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 오늘은 공자 오빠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자, 공자 오빠 이야기. 그래도 어떻게 원하는 삶을 살것인가, 이 책을 제가 꽤 2020년 5월 달부터 5월 달에 이 책을 사가지고 지금 꾸준히 여러분하고 나누고 있거든요. 근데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. 지금 190페이지니까 많이 왔죠? 반 온 거가 딱 반 정도 왔네요. 그래도 이렇게 공자 오빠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우리 일상에서 되게 많이 도움이 되시죠? 그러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저 역시도 이렇게 방송하려고 책을 읽고 준비하다 보면 아, 그렇지 하고 또 한 번 생각하게 돼요. 그래서 오늘도 우리 공자 오빠 이야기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은 내가 지금 있는 곳이 배움의 거처다. 이 내용은 우리가 참 많이 들어본 이야기들이에요. 여러분들도 아, 그 말 하고 생각하실 거예요. 자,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. 세 사람이 길을 걸어가면 그 가운데에 반드시 내 스승이 있다. 좋은 것은 본받고 나쁜 것은 살펴 스스로 고쳐야 한다라는 얘기죠. 결국은 좋은 것은 보고 본받고 나쁜 것은 스스로 고쳐야 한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다 스승이 될 수 있겠죠. 한자 읽어볼게요. 자왈, 삼인행필 유아사언, 택기선자 이종지, 기불선자 이개지. 앞에 지금 읽어드렸던 내용이에요. 세 사람이 길을 같이 걸어가면 그 가운데 반드시 내 스승이 있다. 좋은 것은 본받고 나쁜 것은 살펴 스스로 고쳐야 한다라는 내용이에요. 자, 자공하고 선생님하고 이렇게 이제 같이 길을 가고 있었어요. 선생님 서두르세요. 앞에 재미있는 볼거리가 많아요 라고 이제 <clears throat> 자공이 선생님을 이제 좀 보채는 거죠. 이제 오늘 하루 이제 선생님하고 야유회를 나온 거예요. 그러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제 구경을 하는 거였죠. 그런데 선생님이 어느 한 곳에 딱 머물러서 움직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선생님 빨리 다른 데 더 구경하러 가자고요 하고 이제 자공이 공자 선생님한테 얘기를 하는데 꼼짝을 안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 광경이 뭐였냐면은 그 노인이 매미를 잡고 있는 모습이었어요. 노인이 매미를 잡고 있는 모습에 이 공자 선생님이 푹 빠져가지고 움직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더니 이제는 매미를 잡는 노인 가까이로 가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 매미 잡는 노인한테 정말 대단하십니다. 어쩜 이렇게 매미를 잘 잡으실 수가 있습니까? 라고 되게 감동입니다. 라고 이야기를 걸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자공은 어떻게 해요? 옆에서 이제 선생님을 기다려야 되겠죠. 그러니까 이제 그 노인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아닙니다. 과찬이십니다. 그런데도 이제 공자가 공손하게 물어보는 거예요. 어르신, 이렇게 매미를 잘 잡는 데는 어떤 비결이 있습니까? 라고 물어본 거예요. 근데 이 노인은 장대를 가지고 이렇게 매미를 딱 한번 매미 있는 데에 가면은 바로 매미가 그 주머니로 쏙 들어가, 장대에 달린 주머니로 쏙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신기하잖아요. 딱 되는 순간 딱 들어가는 거예요. 그냥 날아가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공자는 신기해갖고 계속 여쭤보는 거죠. 어르신, 비결이 있는 것이 어떤 비결이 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그 노인이 그러는 거예요. 별다른 비결은 없습니다. 단지 숙련되게 연습하고 또 집중하는 것뿐입니다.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공자 선생님이 어떻게 하시는 것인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 주십시오. 라고 이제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노인은 매미를 손으로 붙잡지 못하고 놓치는 일이 되게 많았었대요. 그래서 방법을 바꾸어 가지고 이제 기본기부터 연습을 시작했다는 거죠. 그래서 노인은 구슬 하나를 대나무 끝에 올려놓고 떨어뜨리지 않게 연습을 한 대여섯 달 동안을 계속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구슬이 이제 딱 잘 하나 떨어지면 또 하나 두 개를 올려놓고, 그래서 결국에는 죽간 위에다가 5개까지, 그 대나무 끝에다가 5개까지 올려놓고 이 떨어뜨리지 않을 수 있게 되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매미를 잡을 때 이제 매미를 놓치는 일이 거의 없어지고 이제 땅에 떨어진 물건을 줍는 것처럼 그 매미 잡는 일이 쉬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노인이 한마디 더 하는 거죠. 하늘과 땅이 이토록 넓고 크고 또 만물이 이토록 많다고는 하나 저는 단지 매미의 날개에만 관심을 집중합니다. 온 정신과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다른 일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면 어찌 잡지 못하겠습니까? 라고 노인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공자 선생님이 고개를 까딱까딱 하시면서 이제 자공한테, 이제 공자 선생님은 늘 어떤 상황을 가지고 제자들한테 가르침을 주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자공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. 이 어르신의 방법이 무엇을 일러주는지 얘기를 한번 해봐라. <clears throat> 얘기를 한번 해봐라 하니까 이제 자공이 우물쭈물하고 있으니까 이제 선생님이 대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. 전심을 다하면, 마음을 다하면 온 기운이 통하게 되어 있느니라. 이 또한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이고 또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그것을 이룰 수 있는 핵심이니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해 주셨어요. 아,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이제 자공도 좀 생각이 달라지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노인과 작별을 하고 길을 떠나면서 선생님이 물으셨어요. 자공아, 네가 자꾸 가자고 재촉을 했지만 너도 설마 했을 것이다. 만일 방금 노인에게 그 비결을 묻지 않았다면, 매미를 잡는 방법을 묻지 않았다면 우리는 좋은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자공도 공감을 많이 한 거죠. 그래서 노인처럼 평소에는 눈에 띄지도 않던 사람이 뜻밖의 큰 깨달음을 선사할 수 있다, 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보통 사람들은 이제 자공도 그런 거죠. 훌륭한 선생님들한테나 공자 선생님한테 이렇게 배우는 거지 무슨 그 노인한테 배울 게 뭐가 있겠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었던 거죠. 여러분도 그러시기도 하죠. 저도 아, 뭐 저 사람한테 내가 배울 게 뭐 있어? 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. 우리는 사람이니까. 그런데 이럴 때 이제 또 느끼는 거죠. 아, 훌륭한 사람에게만 배우는 게 아니라 그냥 평범한 사람에게도, 나보다 때로는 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사람에게도 배울 게 있구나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공자하고 자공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번에는 참새를 잡는 사내를 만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공자도 자공도 참새를 잡고 있는 그 사내를 보면서 참새 잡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죠. 그러니까 이제 다시 질문을 또 했겠죠. 그 참새를 어떻게 그렇게 잡냐? 응? 그물로 이제 참새를 잡고 있으니까 참새를 잡는 사람한테 이렇게 새끼, 이 참새를 잡는 사람이 참새를 잡을 때 큰 참새를 잡는 게 아니라 새끼 참새만 잡는 거예요. 그러니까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왜 새끼 참새만 잡냐 이러고 물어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내가 얘기했죠. 큰 참새들은 금방 놀라서 달아나기 때문에 잡기가 쉽지 않다. 어린 참새들은 먹을 것을 좋아해서 쉽게 잡힐 수 있다. 그러니까 어린 참새들은 먹을 것만 주면 이렇게 얼른 도망가지 않으니까 잡을 수 있는데, 어미 참새들은 이렇게 딱 눈치가 빨라가지고 금세 도망간다는 얘기죠. 하지만 어린 참새가 큰 참새를 따라다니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. 반대로 큰 참새가 어린 참새를 따라가는 상황에서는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내의 말을 듣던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거죠. 우리에게 두 가지 가르침을 주는구나. 이 참새를 잡는 사내가 우리에게 두 가지 가르침을 주는구나. 하나는 절대로 탐욕을 부리지 말아야 한다. 왜냐하면 우리가 큰 참새만 잡으려고 하다 보면 쉽게 못 잡는데 작은 참새는 쉽게 잡을 수 있다. 그러니 탐욕을 부리지 말아야 된다. 탐욕은 반드시 화를 불러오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군자는 어떤 사람을 따라가야 하는가다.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야 배우고 좀 살 수 있는지, 성공할 수 있는지 이걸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성실하고 자신을 돌볼 줄 아는 사람을 따라가야 우리가 군자다. 그리고 만일 옳지 못한 사람을 따르게 되면 반드시 그물에 갇히는 우환이 찾아올 것이다. 예를 들어 참새 얘기했잖아요. 어린 참새가 큰 참새를 따라가면 잡기가 어려운데 큰 참새가 어린 참새를 따라가면 잡기가 쉽다고 얘기했잖아요. 그래서 이 공자는 상황에 맞춰서 이제 이러한 원리를 통해서 제자들한테 교육을 잘 해주는 그런 공자만의 교육법이기도 하죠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이야기를 통해서 단지 두 가지 일이 어떤 구체적인 이치를 말해주기 때문만이 아니라 체험을 통해서 뭔가 배울 수 있다는 것을 이제 공자 선생님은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공자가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자공한테 물어본 거예요. 무엇을, 이 체험을 통해서 너는 무엇을 배울 수 있었냐라고 물으니까 이제 자공이 얘기하는 거죠. 선생님께서 늘 말씀하시던 세 사람이 함께하면 그 가운데 반드시 내 스승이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. 그런 이치를 배웠습니다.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.
지금 내가 여기에 같이 있는 사람, 내가 지금 있는 곳이 배움의 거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. 공자의 가르침, 여러분도 공감하시죠? 그래서 공자의 가르침 정리한 거 읽어보겠습니다. 특정한 사람에게 배워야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. 또한 특정 장소에서만 배움을 실천하는 것도 아니다. 누구에게라도 어디에서도 배울 점이 있다. 진심을 다하면 온 기운이 통하게 된다라는 얘기죠. 여러분 어떠셨어요? 공자 오빠의 이야기. 세 사람이 길을 걸어가면 그 가운데 반드시 내 스승이 있다. 옳은 것은 본받고 나쁜 것은 살펴 스스로 고쳐야 한다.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또 많이 느끼고 깨달은 게 있으시죠? 저도 그러네요. 가까이 있는 사람들, 뭐 부자건 가난하건 배웠건 안 배웠건 어리건 나이가 많건 관계없이 그 사람에게서 우리는 또 배울 것이 분명히 있다는 것 또 느끼고요. 늘 겸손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봅니다. 여러분, 공자 오빠 이야기 오늘 함께 했는데요. 오늘도 도움이 되셨을 거라 믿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